안녕하세요. 연애 컨설턴트 설아입니다. 남자들은 다 똑같다는 말은 매력 없는 여자들의 변명이에요. 정반대가 되는 말인 남자는 여자하기 나름이라는 말은 진짜 인생의 진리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알려드릴 세 가지 유형 중 하나의 모습만 보여줘도 남자들 대부분이 나만 바라보게 되고 헤어져도 평생 나를 잊지 못하거든요. 첫 번째 잊지 못하는 유형은 불가침 영역이 있는 여자입니다. 연애를 시작하면 남자친구와 모든 걸 공유하고 모든 걸 그와 함께 하려고 하는 여자들이 참 많아요. 만날 때는 여자 입장에서 참 만족스럽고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거기는 합니다. 남자들 중에서 의외로 이걸 좋아하는 경우도 많고요. 하지만 둘이 헤어지게 되면 그 남자는 나에게서 얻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누렸고 내 모든 걸 알게 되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끔 나를 추억은 하되 강렬하게 기억하진 않습니다. 그건 남자가 이 여자를 백 퍼센트 정복했다고 생각하게 하고 정복욕을 채워줄 수 있는 새로운 여자에게 더 집중하도록 만들어요. 그래서 연애를 할 때는 아무리 남자친구라도 절대로 관여할 수 없는 나만의 불가침 영역을 확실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런 불가침 영역은 다음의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돼요. 첫째, 남자가 잘 모르거나 하지 않을 것. 둘째, 공유하지 않아도 연애에 지장이 없을 것. 셋째, 사람이 아니라 어떤 활동이나 분야일 것. 여기에 딱 맞는 대표적인 영역이 바로 내가 하는 일, 즉 워크예요. 일이 힘들다고 남자친구에게 하소연하듯이 미주알 고주알 다 얘기하는 것보단 내 일은 내가 알아서 하는 모습을 통해 확실한 불가침 영역을 만드는 게 훨씬 나아요. 그래서 남자들이 자기 일 알아서 잘하는 여자에게 누나 같은 매력과 걸 크러쉬를 느끼면서 더 매달리게 되는 겁니다. 자기 일에 열정과 능력을 보여주는 남자는 멋지지만 여자가 그러면 훨씬 더 유니크하고 멋져 보이니까요. 물론 일 말고 다른 것도 있습니다. 덕질을 하려면 아주 제대로 해서 거기에 전문성이나 인지도 같은 어떤 영향력을 가진다거나 평소에 다이어리나 블로그에 내 생각을 글로 정리하면서 그 존재를 남자한테 말은 하되 결코 내용은 보여주지 않는다던가 하는 것도 있죠. 자기 글을 보여주는 건 엉덩이를 보여주는 거랑 똑같대. 스킨십을 할 때 딱 하나만큼은 내가 절대 해주지 않는 게 있는 것도 좋아요. 남자가 아무리 거기를 노린다고 해도 다른 나머지는 확실하게 만족시켜주면서 그것만은 계속 거절하고 철벽 방어를 하게 되면 남자는 아주 미쳐버립니다. 인간의 욕심은 채우면 채울수록 더 커지는 법이니까. 그럼 남자는 가지지 못하거나 알게 되지 못한 이 영역들을 평생 떠올리면서 나를 기억하게 됩니다. 두 번째, 로망. 사람들은 다들 어릴 적부터 사랑에 대한 로망을 가지고 있어요. 혹은 어린 시절이 아니더라도 살다 보면 오랜 기간 동안 충족되지 않은 새로운 로망이 얼마든지 생겨나게 되죠.
근데 그걸 내가 최초로 이루어준다면? 자신의 소원을 들어준 천사님을 어떻게 잊겠나요? 평생 기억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만나면서도 나를 훨씬 소중하게 여길 거고요. 예를 들어 내조해주는 현모양처에 대한 로망이 있다면 괜히 꾸준히 모닝콜을 해주거나 도시락을 챙겨줄 수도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결혼할 나이가 아닌데 결혼에 대한 로망을 가지고 있는 남자라면 결혼하자! 라고 말이라도 희망차게 해주거나 그의 자취방에서 오랜 시간 함께 지내면서 마치 신혼생활 같은 분위기를 느끼게 해주는 것도 좋아요. 처음 커플티를 맞추거나 교복 데이트를 하는 소소한 부분도 좋고요. 성적인 부분에서 해보지 못한 판타지를 충족시켜주는 건 말할 것도 없습니다. 세 번째, 트라우마. 반드시 긍정적인 느낌으로만 기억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앞으로 그 남자가 살다 보면 내가 해준 것보다 더 좋은 걸 경험하게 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으니까요. 그럼 내가 채워준 로망은 완전히 묻혀버립니다. 그래서 앞서 말한 로망을 이루어주는 존재가 되는 동시에 일부분은 트라우마를 남기는 존재가 되는 것도 중요해요. 트라우마는 나쁜 건데 이게 대체 무슨 소리냐고요? 사실 자극의 강도로만 봤을 때 부정적인 쪽이 훨씬 강하고 오랫동안 지속됩니다. 트라우마라는 건 그 자극에 확실히 성공했다는 거고요. 그 강도가 두 사람 사이의 관계를 깨트릴 정도로 심한 것만 아니면 됩니다. 그럼 오히려 톡 쏘는 맛, 알싸한 맛, 불닭볶음면 소스처럼 중독되고 더 빠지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해요. 예를 들어 싸울 때 남자가 정말 앞뒤 다른 모습을 보여주거나 내로남불처럼 행동한다면 이렇게 충격요법을 주세요. 아, 김지훈 세상에서 제일 싫어. 내가 본 것 중에서 지금 네가 한 짓이 제일 비겁해. 말 자체만 놓고 보면 헤어지자는 수준인데 정황상 그 남자 잘못인 게 분명하기 때문에 엄청 충격받고 평생 트라우마로 남는다 해도 동시에 확실히 반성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살면서 스스로 앞뒤가 다르거나 내로남불처럼 행동했다는 걸 깨달을 때마다 내 생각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는 생각하겠죠. 나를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준 여자였어. 또는 술에 취해서 인사불성이 되거나 주사를 부릴 때 뺨을 때리거나 옷에 얼음을 넣어버리거나 필름 끊긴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서 보여주거나 호텔에 혼자 버리고 가거나 하는 것도 확실한 트라우마로 남게 됩니다. 취한 그 순간이나 깨고 나서도 굉장히 충격적일 테니까요. 그럼 이후에 술에 취했거나 깨야 되겠다고 생각할 때마다 나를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걔가 이 모습을 봤다면 또 이렇게 해줬을 텐데. 이렇게 적당한 명분이 있을 때마다 적절한 트라우마를 주는 겁니다. 단, 신체 부위에 대한 트라우마는 절대 주지 마세요. 대놓고 컴플렉스를 지적하거나 싫어하는 부위를 계속 만지려고 하는 건 헤어질 정도의 수준은 아니고 평생 기억될 만한 트라우마가 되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건 수치심을 동반하는 거잖아요. 결국 나를 원망하게 되고 잊고 싶은 사람으로 남게 됩니다. 그리고는 결국 잊어버리겠죠. 여러분은 사랑하는 혹은 사랑했던 그 사람에게 이렇게 잊지 못할 사람이 된 적 있나요? 마음의 문을 여는 키를 드리는 클래비스 연애 컨설턴트 설아였습니다.